안녕하세요. 지금 새벽 2시인데 저기 보시면 목성이랑 화성이랑 되게 가까이 있어요. 잠을 이겨내고 나와봤습니다. 빨리 장비를 설치해 볼게요.
이 태양을 중심으로 각자의 행성은 공전을 하고 있죠. 오늘 우리가 있는 지구와 목성 사이로 화성이 끼어들어서 이처럼 보이게 되는 것인데요. 이 작고 볼품없는 화성이 나도 좀 봐달라고 계획을 세웠나 봅니다. 오늘 화성과 지구와의 거리는 약 2억 2,900만 킬로미터이고요. 이 목성까지 거리는 8억 500만 킬로미터라고 하네요. 이 2차원으로 보기에 목성이랑 화성이랑 꼭 붙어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엄청 멀리 떨어져 있죠. 오늘 두 행성 간의 간격은 0.3도라고 해서 이 두 행성을 한꺼번에 볼 수 있도록 이 센서가 작은 행성카메라 대신 먼저 DSLR 카메라를 연결해 보았습니다. 한 화면에 잡혔어요. 목성의 위성까지도 보이네요.
이번엔 20mm eyepiece를 연결해서 제가 직접 보고 느낌을 한번 전달해 보겠습니다.
지금 20mm eyepiece를 연결해서 40배율로 한눈에 목성과 화성을 같이 보고 있습니다. 목성은 그나마 희미하게 줄무늬가 보이네요. 목성의 위성 위치도 잘 보이고요. 화성도 같이 보이는데 화성은 그냥 점으로밖에 안 보여요. 목성에 비해서 화성은 너무 작네요. 이번엔 목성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 장초점의 경통이 아니다 보니까 목성을 보다 크게 볼 수는 없지만 줄무늬가 어렴풋하게 구분되네요. 위성도 보이고요. 화성으로 이동해 봅니다. 역시 그냥 점이네요.
약 15일 후 화성과 목성입니다. 벌써 거리가 많이 멀어졌네요. 아마 화성이 자기 공전 궤도를 따라서 많이 달린 것 같습니다.
이 화성과 목성이 만나는 우주쇼는 9년 뒤에나 일어난다고 하고 오랜만에 목성도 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이 맞바꾼 새벽잠이 전혀 아깝지 않네요. 저는 오늘도 우주로 갑니다.